팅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나딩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라이브 서울이 코엑스에서 열렸다고 해서 놀러와 봤어요. 어떤 행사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Let's go!
입장하는 모든 분께 토트백을 준대요. 어떤 것을 받을지 미리 결정해주세요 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내 동숲 있어! 돌기땡! 마리오 있고 젤다 있고 동숲 있고 피크민 있고 스플래툰 이렇게 있어요. 저는 당연히 동숲 받을 거예요. 여기서는 스탬프 랠리 이벤트 같은 것도 하는데요. 닌텐도 어카운트를 해가지고 스탬프 세 개를 모으면 마리오와 루이지 reusable 컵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둘 중에 하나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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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저는 오전 열 시 삼십 분으로 예약했는데 조금 줄 서 있다가 입장했어요. 네이버에서 예약한 걸 보여주면 입장 팔찌로 교환해줍니다. 개인은 동반 일 인까지 가능했어요. 패밀리 예약은 가족 사 인까지 가능했습니다. 팔찌를 받은 후에는 에코백 수령! 원하는 에코백 쪽으로 가면 받을 수 있어요. 동숲 가방 진짜 졸개땡이었습니다. 행사장 입장! 생각보다 엄청 넓고 컸어요. 입장하자마자 인증샷 찍어주고 요시랑 포토타임도 가질 수 있었어요. 시간대별로 요시, 마리오, 루이지 등 번갈아가면서 포토타임이 있었는데요. 동숲이나 스플래툰도 포토타임이 있었는데 시간대가 안 맞아서 패스했네요. 그래도 동숲 포토존 엄청 많았다능. 스플래툰이나 마리오, 모동숲, 젤다 등 다양한 닌텐도 퍼스트 파티 게임들의 체험존들이 있었고요. 메인 무대에서는 대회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굿즈샵도 있었는데요. 굿즈는 지난 팝업 때 남은 제품들을 판매하는 것 같았어요. 팝업 때 인기 많았던 지우개는 일 인 두 개의 구매 제한이 있었고요. 스위치나 게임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팝업 때는 모동숲 아미보 카드를 판매하지 않았었는데 이번 행사에서는 아미보 카드를 판매했어요. 여기는 커비 체험존. 진짜 졸깃땡! 저는 이번 행사 때 커비만 체험하고 왔는데요. 게임을 체험하면 엄청나게 귀여운 커비 에코백을 준다고 해서 이미 다 해본 게임들이었지만 체험했습니다. <laughs> 커비 외에도 모든 게임들이 체험하고 나면 굿즈를 증정해줬습니다. 마치 지스타 같았어요. 커비하고 얻은 에코백 졸기졸기땡. 닌텐도 어카운트 계정 로그인해서 체크인하면 키노피오 버섯 그립톡을 증정해줬습니다. 그리고 오후부터는 메인 무대에서 개그맨 이진호님과 양세찬님의 행사가 있었습니다. 개그맨분들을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두둥! 제가 이벤트 당첨되어서 무대에 올라서게 됐어요. 뽑기에서 선정된 스무 명은 무대에서 이진호, 양세찬님과 같이 게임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제가 될 줄은 몰랐네요. <laughs> 열 명씩 나눠서 팀을 이뤘고 저는 이진호님 팀이었어요. 한국 닌텐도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했어서 다시 보기를 볼 수 있답니다. 네 시간 정도쯤에 나와요.
패션에서부터 느껴지지 않습니까?
에블바디 원투 스위치 게임을 했는데 처음 해본 게임이었는데 너무 재밌었고 우승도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한 무대는 이겨도 상품이나 트로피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아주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해외에서는 이런 닌텐도 라이브 행사가 매번 엄청 크게 열린다고 해요. 한국에서는 처음 열린 닌텐도 행사였는데 너무 재밌었고 굿즈 종류가 별로 없는 게 좀 아쉬웠네요. 앞으로 한국에서도 꾸준히 열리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딩바, 바이바이.
구, 팔, 칠, 오케이. 피니시. 자.